예, 요즘 제가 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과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제목이 똑같습니다. 어, 뭔지 아세요? 어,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예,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예, 그건 아니고 항상 그렇게 제가 시작을 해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뭐 하기 위해서 불쌍히 여겨주고 도와주시느냐? 하나님 정말 제가 예수님 잘 믿기를 원합니다. 예, 예수님 정말 똑바로 믿기를 원합니다. 언제부턴가 저의 기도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한 저의 기도가 그 기도로 모아지기 시작했어요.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 제목이 여러 가지였는데 한 가지로 집중하게 해주십니다. 하나님, 우리 애들 뭐 예전에는 뭐 공부 잘하게 해주시고 뭐, 뭐 만남 축복해 주시고 좋은 만남 갖게 해주시고 막 이런 여러 가지 기도를 했는데 다 한 가지로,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예수님 정말 잘 믿게 해주세요. 예수님 정말 잘 믿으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실 거니까요. 예수님 잘 믿게 해주세요. 똑바로 믿게 해주세요. 왜냐하면은 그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기도 하지만 예수님 믿기가 참 어려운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그죠? 예수님 정말 똑바로 믿기가, 제대로 믿기 정말 힘든 세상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 영혼 너무 귀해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너무너무너무 귀한 존재예요. 우리 아녀, 아이, 아이들도 자녀들도 너무 귀한 그러한 존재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귀한 생명이 죽지 않기 위해 예수님을 잘 믿게 해주세요. 사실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든지 우리의 간구는 그것이어야 합니다. 자녀들의 진로 문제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그럼 자녀들과 여러분이 예수님 정말 잘 믿기를 기도하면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절대로 반드시 그냥 두시지 않습니다. 그 상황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재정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그러면 그 고민이 드는 여러분, 예수님 정말 잘 믿기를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됩니다. 예수님께서 반드시 그냥 두시지 않습니다. 감당할 수 있는 믿음도 주시고요, 놀라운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몸이 아파서 힘드시죠? 그럼 아프고 힘든 그 마음이지만 예수님 정말 잘 믿기를 기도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가만히 두시지 않습니다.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지난 주일 우리는 제직세움 주일예배 첫 번째 시간 고린도전서 십이 장으로 사도 바울의 우리를 향한 그러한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짧게 요약하면 은사, 직분, 사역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고, 그러므로 모든 그러한 은사, 아무리 작은 거라도 다 귀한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은사, 내 사역, 내 직분이 더 귀하다, 그러한 생각을 가지지 말라는 거예요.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왜 주셨느냐, 그것을 주신 이유, 목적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목적은 공동의 유익을 위해서, for the common good, for the good of the church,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교회 공동체잖아요. 가정 공동체, 가정의 신앙이, 가정에서 신앙이 올바로 서가는 그것을 위해서, 그 유익을 위해서 주셨어요. 은사, 직분, 사역 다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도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성령님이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또 동시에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일 절 말씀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피피티를 보여주시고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Eagerly desire the greater gifts. 그러니까 이제 직분이든지 은사든지 사역이든지 그건 세상의 선물보다도 the greater, 더 위대한 거야. 어? 너가 사모해야 될 것은 더 돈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더 이 세상에서 안락하고 평안하게 사는 것도 아니고 greater gifts, 더 좋은, 더 위대한 그러한 선물들은 바로 그 은사와 직분과 사역이야. 그런데 and now I will show you the most excellent way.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The most excellent way를 보여줄게. 가장 최고의 길을 보여줄게. 가장 좋은 길을 보여줄게. 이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은사, 사역, 직분 이것은 우리의 구원과 직접적인 연관은 없어요. 은사 못 받았다고 해서 구원 못 받은 건 아닙니다. 방언 못 받았다고 해서 구원 못 받은 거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 마세요. 예. 직분 못 받았다고 구원 못 받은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경히 여겨야 될 거 절대도 아니에요. 우리 분명히 디모데후서 말씀을 통하여서 집사의 직분을 잘 감당한 사람은 아름다운 지위와 믿음의 담대함을 얻느니라. 우리의 믿음을 담대하게 해주고 아름다운 지위를 얻게 해주는 그러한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우리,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그러한 것이라는 거예요. 예. 신앙생활하면서 더 추구해야 될 것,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서 더 추구해야 될 것, 은사직분 성령이지만, 은사직분 사역이지만 그것, 그것보다도 the most excellent way가 있어. 가장 최고의 길이 있어. 좋은 길이 있어. 가장 먼저 되는 것이 있어. 그리고 십삼 장을 시작해요. 자, 그러면 그것이 무엇일까요? 십삼 장은 무슨 장이라 그러죠? 사랑장. 그러면은 우리의 구원과 연관이 된 거예요. 이제는 가장 좋은 길, 가장 최고의 길이고 우리가 가야 되는 길이고 좋은 길이고 가장 먼저의 길, 그 길이 뭐라고요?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사랑장이 시작이 되죠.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많은 분들이 은혜로워요. 좋아요. 맞아요. 제일이죠. 사랑이. 당연하죠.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만약에 이러한 여러분들 마음을 이렇게 갖고 계신다면은 오늘 말씀을 죄송하지만 뭔가 대단히 잘못 알고 읽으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실 때에 정상적인 마음은요, 먹먹해져야 돼요. 한숨이 이렇게 나야 돼요. 답답해져야 돼요. 엄청 좀 화가 날 수도 있어요. 정말 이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들인다면 괴로워지는 거예요. 아, 그리고 참 이거 예수님 믿기 힘드네. 아, 은혜 받기 힘드네. 이런 생각이 들어야지 정상인 거예요.
자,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순교해야 예수님 잘 믿는 거예요. 순교해야 돼요. 그렇게 만약에 말씀드린다면 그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게 하나님 뜻이에요. 순교하지 않으면 예수님 못 믿는 거예요. 잘 안 믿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드리면 아마 목사님 그게 무슨 말입니까? 순교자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순교를 안 하는데, 그래서 어, 그렇게 화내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아, 나는 순교할 준비가 안 돼 있는데 나 예수님 잘 못 믿고 있는 거네, 걱정하는 분도 아마 생길 거예요. 어떤 분들은 야, 나 순교하는 게 예수님 잘 믿는 거면 나 안 믿어. 어. 이렇게 나오실 분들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랑하라는 것은 순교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사랑하세요, 이 앞에는 뭐가 있어요? 뭐가 생략됐어요? 원수도, 이게 생략됐기 때문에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세요. 원수를 사랑해라. 그럼 우리는 대부분 아, 원수를 사랑하니 내가 죽어. 아, 내가 죽을게. 어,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계십니다. 원수 사랑? 아, 차라리 내가 죽고 말지. 안 사랑해, 안 사랑해. 그만둬, 그만둬. 그러니까 성경이 얘기하는 사랑은 정말 어려운, 죽기보다도 어려운 사랑이라는 거예요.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있는 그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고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행하, 이거 누구 앞에서요? 원수 앞에서. 원수 앞에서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이 이야기하는 사랑이에요. 이 사랑을 우리가 이해하고 있다면 오늘 말씀은 우리를 충격, 당황, 두려움에 빠뜨리기에 충분한 말씀이라는 거죠. 세상 여기저기서 다 사랑 타령, 사랑 타령이죠. 노래도 드라마도 영화도. 하지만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사랑은 세상의 사랑과 완전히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하는 사랑, 추구해야 하는 사랑은 어떠한 사랑입니까? 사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여러분, 이제 좀 마음이 먹먹해지십니까? 마음이 좀 괴로워지십니까? 그러면은 제대로 성경을 읽으신 거예요.
이 성경에 쓰여진 목적과 동기대로 여러분 읽으시려고 해서 마음이 그랬던 거예요. 잘하셨어요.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는 항상 뭐, 아, 좋다, 좋다 이러한 감정만 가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차원적으로 우리의 차원하고는 다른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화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신성의 말씀이에요. 거룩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그냥 태생이 비거룩한, 태생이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알아들을 수가 있겠어요? 근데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알아듣게 된다면은 그거는 우리의 마음을 때로는 위로하고, 그쵸? 우리의 영혼이 주님의 음성을 들어서 영혼이 구원받았을 때에 하나님 말씀으로 힘을 얻기도 하지만 또 그렇지 못할 때에는 우리의 마음을 먹먹하고 힘들게 답답하게도 하기도 합니다. 자, 이 사 절부터 칠 절까지 원수 앞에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행해야 되는 이 사랑, 충격적인데 더 충격적인 얘기를 사도 바울은 일, 이 절 말씀에서 하고 있습니다. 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화면 보여주시고요. 시작. 내가 사랑의 방언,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자, 아무것도 아니래요. 다음 화면 보여주세요. 아무것도 아니래요. 우리는 말씀 속에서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읽어서 그냥 넘어갔지, 사실 당신, 당신 아무것도 아니야. 너 아무것도 아니야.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이런 말을 들으면은 이 말은 굉장히 수치스러운 말이고요, 모욕스러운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너 목사야? 저부터 말씀드렸죠. 목사야? 장로야? 안수집사야? 권사야? 집사야? 근데 사랑 없어. 아무것도 아니야. 너 아무것도 아니라고. 사랑 없잖아. 너 섬기고 있어? 봉사하고 있어? 헌금 많이 했어? 일 많이 하지? 어, 신앙 연수 높아? 모태 신앙이야? 근데 사랑 있어? 그리스도의 사랑 있냐고. 없어? 그럼 너 아무것도 아니야. 너 아무것도 아니야. 이건 충격적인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 없으면. You're nothing. 너의 삶, 네가 잘했다고 생각하지만 사랑이 있어? 없었다면 그 잘한 수고, 땀, 노력 아무것도 아니야. It means nothing.
모욕스러운 말이에요. 근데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집사 되는 거 중요하지 않아요. 목사 되는 거 중요하지 않아요. 재직으로 세움받는 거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자꾸 이렇게 치네. 사랑 없으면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 굉장히 무서운 말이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떻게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오 장 말씀 화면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약한 자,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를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 박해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원수를 사랑하는 거, 그거 하면 아들이 된다는 거예요. 그거 하지 않으면 아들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세리는 그 당시에 굉장한 죄인이었습니다. 굉장히 악한 사람이었고요. 뭐 다 죄인이지만 굉장히 미움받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미움받는 세리도 자기 사랑하는 새끼를 위해서는 목숨을 내놓지 않겠느냐라는 거죠. 자기가 사랑하는 돈을 위해서 그, 그, 그 핍박도 감당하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것을 위해서 내가 희생하고 내가 감당하는 거, 그거는 귀한 것이죠. 내가 사랑하는 나라를 위해서 목숨 바치는 거, 그거 감동적인 것이죠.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원수 앞에서 오래 참고 온유하고 시기하지 말고 자랑하지 말고 교만하지 말고 무례하지 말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성내지 말고 악한 것을 생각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사랑이 없다면은 아들 아니라는 거예요. 딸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사랑이, 사랑을 아무리 부모라도 자식을 이렇게까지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자식을 사랑하지만 오래 참고, 그죠? 오래 못 참을 때 있잖아요. 자식 앞에서 온유하지 못할 때도 있고, 시기할 때도 있고, 사랑 자랑할 때도 있고, 교만할 때도 많고요. 이런 사랑은 정말 부모님으로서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사랑 어디 있냐는 거예요. 어디, 목사님 어떻게 해요 이거를? 부모님도 이거 완전히 안 되는 사랑인데, 엄마 아빠의 사랑도 이거에 못 미치는데 그게 어디 있냐고요. 우리 어디 있는지 알죠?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은 못 박은 사람들을 위한 사랑이에요. 배신한 사람들을 위한 사랑이에요. 떠나간 제자들을 위한 사랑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을 위한 사랑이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 하나님과 원수된 자들, 죄 가운데 있는 우리 모두를 위한 것이 십자가 사랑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사랑의 기준만 높여주신 것이 아닙니다. 너도 그렇게 살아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분명하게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로 삼십오 절까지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사랑의 기준만 높여주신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야, 이건 내 사랑인데 내 사랑은 아무도 못할 거야. 그러니까 너도 그냥 포기해. 예, 아, 저 못해요. 그런 마음 가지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그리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여러분, 사랑의 기준이 무엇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그게 사랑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사랑의 기준은 어떤 분이 되어야 돼요? 예수님. 예수님의 기준으로 우리가 사랑해야지 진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잘 믿기를 기도해야 되죠. 그건 예수님이 내 삶의 기준이 되어주시는 삶이에요. 내가 구원받아서 살아, 살아남을 수 있는 삶이에요. 생명으로 나아가는 삶이니까. 그 예수님이 기준이 되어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자, 예수님의 기준으로 사랑하는 것이 뭐냐? 우리, 우리 나름대로는 우리 다 사랑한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근데 뭐가 문제였느냐라는 거예요. 자, 여기는 남편분들에게 제가 남편분들, 아내분들 다 사랑하십니까? 물어보면은요, 다 사랑한대요. 다. 그런데 그 말을 듣고 있는 아내분은 막 미치려고 그러는 거예요. 막.
웃기고 있어, 씨. 거짓말 좀. 오늘 밥, 내가 밥에다가 그냥 침을 뱉어버려. <laughs> 그런 나쁜 생각. 남편분들은 근데 사랑합니다. 그죠? 아내분들 사랑하십니까? 아멘 하죠. 그러면 뒤에서 이제 흥, 이러는 거예요. 자, 왜냐면은 아내의 기준으로 사랑하지 않거든요. 남편의 기준, 맞아요. 사랑하긴 해요. 근데 자신의 기준으로 사랑해요. 근데 아내분들은 여보, 그거 사랑 아니야. 내가 원하는 거 이거 해줘. 어? 저거 해줘. 집에 오면 들어오면은 팔부터 걷고, 자, 내가 뭐 할까? 어. 설거지부터 좀 해줘. 그게 나 사랑하는 거야. 어? 아무데나 좀 빨래 좀 벗지 마. 빨래통에 놓고 좀 빨래 좀 돌려줘. 그거 나 사랑하는 거야. 아내의 기준대로 그렇게 남편이 하잖아요. 오자마자 막 팔 걷고 막 옷도 안 갈아입고 막, 여보 나 이제 뭐 해, 뭐 해야 돼? 어, 나 뭐 할 수, 나 뭐 할 수 있어. 여보 빨래도 막 하고, 예, 적극적으로 막 하고. 그 아내의 원하는 대로 했을 때 이 아내는 비로소 느낍니다. 아, 이 남자가 나를 사랑하는구나. 예. 여러분, 그게 사랑이잖아요. 그게 진짜 사랑이죠. 그게 찐 사랑이라는 거예요. 내 기준으로 사랑하는 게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받는 사람의 기준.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예수님의 기준으로 사랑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나처럼 사랑해라라고 분명히 기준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내가 내 기준으로 예수님 이거 사랑한 거잖아요. 그 사랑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잘 믿는다는 거, 그것은 예수님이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기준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읽었으면 내가 어렸을 때 십일 절 말씀인데요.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예수님의 기준대로 사랑하는 것이 예수님 안에서 어른 되어가는 그러한 과정, 그 과정은 뭐냐? 내 신앙이 성숙하는 과정은 뭐냐? 예수님의 기준대로 말하고 기준대로 생각하고 기준대로 깨닫고 기준대로 사는 거라는 거예요. 어린아이와 같고 어린아이와 같이 말하고, 그거는 내 기준대로 말하는 사람이었어. 내 기준대로 깨닫는 사람이었어. 내 기준대로 생각하는 사람이었어. 어린아이와 같은 나는 내 기준이 중심이 되는 사람이었어. 그런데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내 기준, 어린아이의 일을 버리고 예수님 기준, 하나님 기준, 하나님의 마음이 기준이 되고 예수님의 우리를 향한 마음이 기준이 되고 하나님이 왜 예수님을 보내시기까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시기까지 그렇게 하셨는지 그 마음이 기준이 되는 그 삶이 장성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기준이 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예수님이 기준이 되려면은 내가 십자가에서 죽어야 됩니다. 그러면 돼요. 간단합니다. 근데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매일매일, 음, 매일매일 내가 죽는다는 거 굉장히 힘든 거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무엇을 위해서 죽으셨어요? 나의 죄를 위해서. 나의 죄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내가 그 자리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예수님의 십자가로 내가 나아가서, 나를 데리고 나아가서 그곳에서 내 죄가 죽게 해야 돼요. 내 기준으로 살아가는 죄가 죽게 해야 돼요. 내 기준으로 생각하고 내 기준으로 말했던 죄가 죽게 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그것을 위해서 죽으셨음을 봐야 해요. 그것을 봄으로 우리는 선포할 수 있어요. 주님, 제게 이런 사랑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런 사랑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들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불가능한 거 아니에요. 손양원 목사님이 문둥병자들을 위해서 평생을 사셨어요. 아들을 죽인 자를 양아들로 삼아 목사로 키우셨어요. 손양원 목사님의 그 문둥병 환자들을 위한 기도가 있는데 제가 자 정리해오진 못했지만 생각나는 게 있어요. 주님, 제 코를 냄새를 잘 못 맡게 해주셔서 우리 문둥병자들을 대할 때에 찡그리지 않게 하소서. 여러분, 이 사랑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에요. 내가 죽어요. 내 기준으로 사는 내가 매일매일 십자가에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것을 위해서 죽으셨음을 바라보고, 주님 저를 꺾어주시옵소서. 주님 저의 그러한 마음을 꺾어주시옵소서. 주님 저를 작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제 안에 사시옵소서. 주님 제 안에 사시옵소서. 주님의 기준이 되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날마다 말씀, 기도, 그리고 예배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 우리의 기준대로 가는 그러한 모습, 그것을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사시고 부활하시고 영원히 사시고 우리에게 그 믿는 자마다 영생을 주신, 우리의 영혼을 붙잡아 주시는 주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기준이잖아요, 그죠? 그러므로 이 사랑이라는 단어에 예수님을 넣어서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게 우리의 기도문이 되기를 원해요.
그대로 읽으시면 돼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내 안에 예수님이 계세요. 내 안에 저 사랑을 하신 예수님이 계세요. 그것에 집중하세요. 나는 못해. 예수님만 하시고 나는 못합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마음 안에 있는 계시는 예수님이 마음 아파하실 거예요. 나는 못합니다. 나는 자꾸 못한대요. 내가 너 안에 있지 않느냐. 내가 너 안에 있지 않느냐. 못하면 너 안에가 상관없는 사람인데, 내가 너 안에 없다는 것인데 그냥 못한다고만 우리가 하지 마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은 오래 참고, 예수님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예수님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예수님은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예수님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예수님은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예수님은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예수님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그리고 이제는 우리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선포해봐요. 참 제가 그렇게 하면은 우리 아내가 토할 일입니다. 하상길은 오래 참고 이렇게 하면은 진짜 날 잘 아는 사람들은 아마 콧방귀 낄 거예요. 웃기고 있네. 그런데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내 영혼이 주님을 만났잖아요. 그럼 내 영혼은 이걸 선포하길 원해요. 이것이 소망이 되길 원해요. 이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게 그 내 영혼의 소망이고 내 영혼의 외침이에요. 우리의 육은 할 수 없다 그래요. 우리의 겉모습은 생각은 겉생각은 껍질은 할 수 없다 그래요. 그런데 우리의 영혼은 울부짖어요. 나 예수님 만났어. 나 예수님 구원받았잖아. 예수님 내 안에 계시잖아. 그러므로 이 고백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삶을 고백함으로 날마다 우리가 죽으며 고백함으로 살게 도와주시는 거예요. 한번 여러분들의 이름을 넣어서 읽어보겠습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시작. 하상길은 오래 참고 하상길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하상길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하상길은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하상길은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하상길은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하상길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사랑의 기준 되시는 예수님이 여러분들 안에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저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예수님을 똑바로 믿어야 됩니다. 정말 잘 믿어야 됩니다. 이렇게 살아야지 구원받습니다. 이렇게 살아야지 우리가 살아납니다. 우리의 자녀의 생명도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가족의 생명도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내가 살고 내 가족이 사는 길은 이 고백을, 이 선포를 우리의 영혼이 주님 만나 해가며 이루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짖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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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아버지, 예수님이 기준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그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 이 직분도 하나님 내가 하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며 그 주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이 주님이 기준이 되시는 우리의 삶이 돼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주님 도와주세요. 사랑의 기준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서 나도 주님과 같이 내 안에 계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오래 참고 온유하며 시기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않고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않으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할 수 있도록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고 견디고 믿으며 말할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붙잡힌 바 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주님의 제자 아들 되게 하여 주시고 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렸다면 하나님 듣겠습니다. 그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반응하는 귀한 성도님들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오십 장 일 절만 찬양하시면서 정성껏 준비하.